내 이름은 한얼이. 나는 작년에 우연히 독립운동 용품을 잘 숨겨 독립운동을 성공시킨 독립운동가 세 분을 알게 되었어. 오늘 그분들을 만나러 독립기념관에 왔어. 우리 같이 가볼까? 오늘 첫 번째로 만나볼 독립운동 용품을 잘 숨긴 인물은 일본에서 유학하던 우리나라 학생 송계백이었어. 송계백은 친구들과 함께 독립선언을 준비해. 그리고 독립선언에 필요한 자금과 활자를 구하러 잠시 우리나라에 들어오는데 모자 안에 무언가 숨겨와 유학생들의 계획을 알리지. 송계백은 일본으로 다시 돌아가 이월 팔일 독립을 선언하지. 일본 유학생들의 독립선언은 국내의 민족 지도자, 학생들에게 알려져 삼일운동을 일으키는 중요한 계기가 되었어. 잘 숨긴 두 번째 인물은 윤봉길이야. 윤봉길은 도시락과 물통으로 위장한 폭탄을 들고 홍코우 공원으로 향했어. 의거는 성공적이었지. 우리의 독립의지가 전 세계에 알려졌고 침체되었던 독립운동이 더 활발해졌어. 그리고 한국과 중국이 함께 일제에 맞서 싸우는 계기가 되었지. 잘 숨긴 세 번째 인물은 정정화야. 정정화는 독립운동 자금을 구하기 위해 비밀 편지를 숨겨 국내를 여섯 번이나 오고 갔어. 나와 함께 독립운동 용품을 잘 숨긴 독립운동가를 만나보니 어때? 나는 독립운동에 대해 더 알고 싶어서 홈페이지에서 전시 해설도 미리 신청했어. 그럼 난 이만 가볼게. 안녕.